할렐루야, 강창수의 바이블 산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습관을 쫓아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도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블레셋 왕의 명을 따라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 가운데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다윗과 다윗에 속한 그 모든 여인들과 가족들과 재물들을 다 가져간 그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 속에서 다윗은 너무너무 위급하였지만 그의 동료들이 그를 돌로 치고자 하는 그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한 가지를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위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께 물을 수 있었을까요? 그의 동료들이 그를 돌로 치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물은 것은 다윗이 습관을 쫓아서 하나님께 물었던 그의 삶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들이 모여서 우리의 행동을 이루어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동들이 하나하나 하나 매일같이 쌓이게 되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곧 우리의 인격을 형성하고 우리의 인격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하는 습관이 길러져야 합니다. 공부를 하겠다는 생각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책을 읽으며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공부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매일같이 반복해서 공부해야 공부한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내 삶 전체가 공부하는 것에 맞춰질 때 어떤 결과물들을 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습관을 쫓아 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매주 주일에 교회에 출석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고 기도하는 것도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우리가 기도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루 이틀 신앙생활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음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할 매우 중요한 습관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습관이 우리의 운명, 즉 천국을 결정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내가 가져야 할 중요한 습관은 주님께 묻는 것입니다. 묻는 신앙을 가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다윗이 주님께 묻지 않음으로 일어났던 문제이기도 하였지만 다윗은 다시 한번 주님께 묻는 신앙을 회복하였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에 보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주님께 잘 묻던 다윗이었지만 어느 날 다윗은 주님께 묻지 않고 그의 생각에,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의 생각에 따른 결정을 내려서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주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 묻지 않으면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 다윗이 블레셋 땅에 망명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으므로 블레셋 땅으로 갔을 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블레셋 왕에게 의지하여 블레셋 땅에 거하게 된 것이었는데 그렇게 살게 된 지가 어느덧 1년 4개월이 지났습니다. 사무엘상 28장 1절에 보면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블레셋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다윗도 부릅니다. 이제 다윗과 그를 따르는 600여 명의 사람들은 블레셋 편에서 이스라엘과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까? 사무엘상 29장 1절과 4절에 보면 그 상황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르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여러분, 내가 내 생각대로 내린 결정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블레셋 장수들이 왕에게 다윗을 데려가지 말라고 돌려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너무 기뻐서 돌아왔는데 또 다른 슬픈 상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과 모든 재물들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병사들은 거의 멘탈 붕괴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돌로 치려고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을 다윗이 맞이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해답을 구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두 아내도 사로잡혀가고 자신의 사람들이 이성을 잃어버려서 다윗을 돌로 치려고 하는 너무나 급박하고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블레셋 땅에서 또 아말렉 사람들에게 가족과 모든 재물을 잃어버린 후에 어찌할지 모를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물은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에 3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3장 1절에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이까 한지라. 여러분, 현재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블레셋 군대와 싸우는 것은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기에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당하는 고난을 두고 볼 수만 없었기에 다윗이 하나님께 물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쫓아온 다윗이었지만 한순간에 자신의 생각대로 블레셋 땅에 거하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그의 습관을 쫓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2장 1절에 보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기서 그 후에는 사울 왕과 조나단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죽은 이후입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은 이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의 습관이 있으십니까? 묻는 신앙의 습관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서 이른바 달인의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는 적어도 1만 시간 이상은 투자해야 한다는 법칙을 일컫는 말입니다. 워싱턴 포스트 기자 출신 멜컴 글래드웰이 2009년에 발표한 아웃라이어에서 빌 게이츠, 비틀즈, 모차르트 등 시대를 대표하는 천재들의 공통점을 설명하기 위해 제시한 개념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 글래드웰은 타고난 천재성보다는 여건과 노력이 성공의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1만 시간은 대략 하루에 3시간이면 일주일에 20시간씩 10년을 연습한 것과 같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왜 묻는 신앙이 중요할까요? 이사야서 30장 1절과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결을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사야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선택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략을 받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자신의 생각으로, 계획으로 애굽과 동맹을 맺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본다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옳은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대해서 너무나 화를 내시고 죄에 죄를 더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신명기 7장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이 작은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작다고 느끼십니까? 내가 학식이 없어서 또는 물질이 없어서 또는 배경이 없어서 작다고 느끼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택하였다고 합니다. 시편 68편 5절에 보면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럽과 중동과 아프리카를 이어주는 지정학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외세의 세력에 쉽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묻는 신앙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천국 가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께 묻는 신앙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습관을 쫓아 하나님께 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의 긴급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주님께 묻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께 물어야 할까요? 첫째는 내가 패역한 자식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계교를 따르고 그들의 생각을 따라 동맹을 맺었습니다.
주님은 이것을 패역하다고 했습니다. 패역하다는 것은 고집세다 또는 반항하다, 반역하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께 반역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둘째는 죄에 죄를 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십계명의 죄만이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죄가 아닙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만이 아닙니다. 십계명의 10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것을 탐하는 것도 죄라고 합니다. 탐한다는 것은 부러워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이웃의 집을, 이웃의 물질을, 이웃의 남편과 아내를, 자녀를 부러워하기만 해도 죄가 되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이 죄에 죄를 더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내 생각을 따라 한 것에 대해서 엄청난 죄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죄를 짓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내가 더 큰 죄를 짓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께 습관을 쫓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피조물이므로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 죄는 사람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죄를 정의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에 의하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성경은 사탄이 땅에 찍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흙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죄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 이미 그는 죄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묻는 신앙이 너무나 중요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이 저의 죄를 더하는 것이 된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이며 루시퍼의 죄를 내가 짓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습관을 쫓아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께 묻지 않게 되면 내 생각을 따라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께 묻는 것을 습관화해서 인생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여 또 그것을 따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